상담심리학과 이사학번 김현재라고 합니다.
비즈니스 일본어과 이사학번 이세인이라고 합니다.
글로벌 자유전공학부 1학년 조윤진이라고 합니다.
베트남어 전공 1학년 최연아라고 합니다.
한상혁이라고 합니다. 과는 영영과 경영을 복수 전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후배사랑 진로 멘토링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저도 작년에 글로벌 자유전공학부로 입학해 1년 안에 전공을 선택해야 된다는 부담감과 압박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공을 잘 선택해 지금 잘 적응 중이지만 제 주변 친구들은 전공을 잘못 선택해 전과를 하거나 휴학하는 상태에 이르러 안타깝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생각 때문에 후배들이 전공을 잘 선택했으면 좋겠다는 마음과 그리고 제가 그때 경험했던 꿀팁과 기회들을 알려주고 싶어서 이번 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1학년 때 처음 들어왔을 때 이제 선배님들께 좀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은 기억이 있는데 그 기억이 아직도 남아서 이제 2학년이 되고 나니까 저도 새로 들어온 신입생분들께 좀 도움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분야에서 뭔가 진로에 관한 고민을 하는 신입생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후배사랑 진로 멘토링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의 룸메이트 김태환 군이 처음에 같이 후배사랑 멘토링 참여해보자 제안을 줘서 2명으로 결성된 팀이고, 여기에서 인원수가 부족하여서 저희 센터에서 좋은 팀원분들 추가적으로 매칭시켜줘서 총 5명이서 이번 학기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해문고 팀은 총 2명의 멘토와 3명의 멘티로 이루어진 5명 팀입니다. 저희 멘티 3명은 김지한, 차서연, 김태환이 있는데요. 우선 지한이는 자칭 E입니다. 정말 소극적인 애지만 그래도 자기 의견 많이 얘기해주고 어떤 활동이 있어서 항상 열심히 적으로 하고요. 김태환 학생은 중고 신입생인데 옛날 학교 오기 전에 요리를 했었습니다. 근데 요리사가 아니라 개그맨을 했었는지 심하게 의심이 되고요. 차서연 학생은 중간다리 역할을 가장 잘 수행해주는 친구 같습니다. 저랑 멘티를 연결하는 데 있어서 특히 서연이가 저희가 PSC TA를 하고 있는데 저희 분반의 또 학생이거든요. 그래서 멘토인 저랑 상대적으로 좀 더 많이 친해가지고 저를 많이 도와줬습니다. 그리고 저 말고 다른 멘토 한채원 멘토님은 정말 똑부러지시고 사실 그분이 팀장을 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그 외 모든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과의 선배님인 베트남어 전공 최성욱 팀장님이랑요. 팀장님이랑 같은 친구분이시고 저희 팀에서 이제 개그 담당, 좀 분위기를 up하게 할 수 있는 해피 바이러스인 박규태 멘토님하고 저와 같은 1학년인 멘티 두 분이 있는데 글로벌 자유전공이고요. 이다미님이랑 송미선님, 네, 이렇게 두 분 해서 다 총 5명으로 팀 활동을 했습니다.
중국학부 3학년 임도율, 김다영 선배님, 그리고 중국학부 2학년 이연화 선배님, 마지막으로 저와 중국학부를 희망하는 1학년 윤미소 동기가 있습니다.
저희 팀의 팀장님은 우선 예후님이고요. 예후님 같은 경우엔 저랑 같은 일본어과시고 나머지 세 분은 이제 멘티 분들이신데 준영님, 이한님, 그리고 주찬님 이렇게 세 분이 계세요. 근데 그 세 분이 다 신입생이라 아직 전공은 없으신 상태입니다.
저희 팀원들을 소개하기 전에 팀 이름을 소개하자면 에코링고입니다. 에코링고의 뜻은 에코인 생태 환경과 링고인 언어인데요. 생태나 환경이 언어로 이제 화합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게 에코링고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희 팀원은 상담심리학과인 저로부터 시작해서 영어학부인 조한나와 이수연 학생, 그리고 글로벌 자유전공학부인 김슬아와 김현아 학생 이렇게 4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원래 저희 팀 이름이 에코링고였습니다. 에코의 생태나 환경을 통해서 언어로 화합하는 그런 의미였는데 저희가 생태나 환경보다 AI 쪽에 관심이 생겨서 급하게 주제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역할 분담도 다시 해야 됐고 자료조사도 다시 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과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실제로 만나서 하는 거에 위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을 맞추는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다 각자 학년도 다르고 개인 스케줄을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다고 하시지만 저희는 이제 뭐 멘토님들이 멘티한테 설명을 해주거나 노트북으로 뭐 예를 들면 어떤 사이트 있고 뭐 그런 거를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싶고 네, 그런 거를 좀 더 생각하기 때문에 시간을 내서 모여가지고 같이 하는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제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다른 팀이랑 다르게 프로젝트로 모인 사람들이라 다들 초면인 상태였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초면이다 보니까 소통의 어려움이 조금 많았는데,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담당자 선생님께서 굉장히 이제 소통의 중재를 해주시거나 저희가 프로젝트를 완성하는 데까지 열심히 함께 이끌어 주셔서 이런 큰 어려움도 잘 극복하고 멋진 프로젝트 완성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8주라는 시간이 되게 길어 보이지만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되게 짧게 느껴졌습니다. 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것들을 배우고 저희가 만든 프로젝트에 적용을 해야 돼서 고민이 되게 많았고 어떻게 할지 잘 몰랐지만 선배님들이 방향성을 잘 잡아줘서 이 프로젝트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제 기억에 남는 순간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팀을 첫 번째로 결성을 하고 나서 어떤 활동을 저희 프로젝트로 정할지에 대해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아무래도 후배사랑 진로 멘토링이 자율전공 신입생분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인데 학생분들, 각 학생 멘티분들께서 원하시는 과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이 다르시니까 멘토인 두 사람이 영어학과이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영어 관련된 활동을 한다기보다는 저희가 각자만의 장점을 살리고 그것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활동을 고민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다른 팀이 어느 정도나 빨리 시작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정하는 데만 약 2주 정도의 시간이 걸렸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그렇게 잘 정해진 저희의 프로젝트 외국인 대상 투어 진행으로 활동을 무사히 마치고 이제 영상 공모전을 나가기 위해서 영상을 편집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기계상의 오류로 저희가 열심히 만들었던 파일이 저장이 안 돼서 계속 자막을 빼고 음향 효과를 빼면서 용량을 어떻게든 줄여가지고 제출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희 채원 멘토님께서도 자기가 노력했던 만큼 평가도 못 받아서 좀 서운했지만 다 같이 으쌰으쌰해서 좋게 마무리한 기억이 남습니다. 저는 이번 후배사랑 멘토링에서 팀장을 맡으면서 사람들 간에 서로 소통시키고 일을 조율하는 역량을 이번에 많이 좀 길렀습니다. 항상 학교 프로그램이나 여타 대회나 공모전 등에 참여함에 있어서 제가 팀장을 맡았었을 때는 아무래도 저 혼자 업무를 주로 다 처리하고 제가 소위 캐리한다 라는 식으로 많이 활동을 했었었는데, 근데 이번 후배사랑 멘토링에서는 제가 그런 무대 앞에 서기보다는 백스테이지에 서고서는 후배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고 또 좋은 그런 활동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거기에만 좀 에너지를 많이 쏟았더니 오히려 제가 기존에 했던 것보다는 또 다른 형태의 활동이랑 또 결과물이 나와서 개인적으로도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프로젝트에 이제 멘토로 참여했다 보니까 저는 리더십이 가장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서로 의견도 부딪히고 소통의 어려움도 많은데 이제 그 속에서 이제 리더로서 또 멘토로서 합의점을 찾아서 이제 결과물 제출까지 이어지게 하는 것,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제 스스로를 성장시켰고 또 리더십 또한 함께 배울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실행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후배사랑 진로 멘토링 활동을 통해서 다국어 표지판을 제작했는데요. 다국어 표지판 안에 들어가는 문장을 만들고 해석하고 직접 학교에 부착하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단순히 생각하는 데에만 그치지 않고 직접 실천하는 과정을 통해 실행력이라는 역량이 가장 성장했다고 느꼈고, 이러한 노력들이 나중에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겠다라는 점을 느꼈습니다.
저는 이번 멘토링을 통해서 제가 많이 성장한 역량은 자기주도 학습 능력과 의사소통 능력입니다. 개별 학습을 하고 협동학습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했었는데 개별 학습을 할 때 서로 각자 공부를 해야 되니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이 올랐고, 그리고 이거를 설명하고 이해하고 수용하는 부분에서 의사소통 능력이 발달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제 진로나 학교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고요. 노션을 활용하는 방법을 멘토님한테 배웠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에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되는지 이제 계획을 세우고 팀 활동을 했기 때문에 협동심을 좀 많이 배워가지고 앞으로 학교에서도 지금 이제 조별 활동이나 이런 거 있을 때도 막 그렇게 어렵거나 좀 무섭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도 친구한테 추천을 해준 적이 있는데 그 친구한테도 하는 말이었던 게 저희 학교에서 이제 선배님들이랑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학교에 대한 뭐 꿀팁이나 좋은 정보들을 많이 얻을 수 있고 학교에서 아무래도 조별 과제 같은 거 많이 하기 때문에 협동심을 배우게 되어가지고 이제 조별 활동할 때 나는 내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거 좀 당황하지 않고 잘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자신이 생기고요. 자소서에도 한 줄이 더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후배사랑 진로 멘토링을 통해서 본인이 원하고 관심 있고 흥미로운 분야에 대해서 미리 예습할 수 있고 알 수 있다는 장점과 그 분야에 대해 잘 알고 그리고 잘 설명할 수 있는 선배들이랑 같이 활동을 하게 된다면 정말로 좋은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후배사랑 진로 멘토링을 단순히 일회성 프로그램으로 생각하지 않고 더 나아가 자신의 직업이나 미래의 진로에 관해 연관성을 지어서 자신의 포트폴리오나 자기소개서에 잘 녹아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확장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후배사랑 진로 멘토링 같은 경우에는 주제 선택이나 팀원을 모으는 거나 이런 분야 같은 게 굉장히 자유롭기 때문에 자신이 평소에 고민했던 분야라면 이제 어떠한 주제든 상관없이 선택을 할 수 있어서 이제 원하는 분야를 제약 없이 고민하고 또 탐구하면서 팀원들과 멋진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